안녕하세요. 자본의 맛입니다. 오늘은 스마트스토어 말고 쿠팡에 관하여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시작을 하고 지마켓, 십일 번가 등등 오픈마켓으로 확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쿠팡을 유일하게 입점을 안 했어요. 뭐 일단 제가 쿠팡에서 물건을 구매한 적이 없었고 정산이 늦게 된다는 말과 수수료가 높다는 말이 있어서 굳이 다른 스토어에서도 매출이 괜찮게 나오는데 쿠팡까지 입점할 필요가 있겠어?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웬걸? 쿠팡 입점하고 나서 매출이 두 배 상승했습니다. 현재는 스마트스토어 다음으로 매출이 잘 나오고 있어요. 나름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쿠팡에서 구매를 안 해봐서 쿠팡의 매력을 못 느낀 것 같아요. 온라인 셀러 입장에선 쿠팡에 대한 시선이 안 좋을지 몰라도 소비자 입장에선 상당히 좋은 이미지더라고요. 쿠팡 입점하신 셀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시스템이 다른 오픈마켓과는 완전 다르고 상품 등록할 때도 너무 오차원적이라 처음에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쿠팡만의 세계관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적응하니까 정산 시스템도 잘 되어 있고 판매자 에이에스도 잘 되어 있어서 금방 피드백을 얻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스토어가 여섯 개인데 여섯 개마다 다 다른 가격으로 노출시키거든요. 그런데 쿠팡이 제일 높은 가격에 올려도 판매가 잘 되는 거 보면 쿠팡 자체 유입이 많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만큼 충성 고객이 많다는 거고 쿠팡에 대한 신뢰도가 높다는 거죠. 지금 온라인 셀러 중에 쿠팡 입점 안 하신 분들은 입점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엔 상당히 어려움을 느낄 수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입점하기 잘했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네, 이상으로 자본의 맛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